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베드타임 스토리와 그리고 와이책, 어린 자녀를 두신 분들은 혹은 지금 중고등학생이 된 자녀를 두신 분들 중에서도 아이가 어렸을 때 와이책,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 다 아시고 아마 한두 권쯤은 집에 다 가지고 계신 책들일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면서 제 아이가 영어와 한국어, 한국어와 영어를 모국어처럼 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어린 자녀가 지금 현재 있으시거나 아니면 지금 중고등학생, 대학생이 된 자녀를 두신 분들도 계시겠죠? 혹시 아이들에게 bedtime story를 해주셨나요? 한국 분들 중에는 그 bedtime story에 대한 이야기는 들어봤고 말로는 들어봤어도 그걸 실제로 내 아이에게 해주시는 분들이 부모가 10분이라면 5분도 안 되실 것 같아요. 즉 50%가 안 될 것 같아요. 모르겠습니다. 요즘 젊은 분들은 100% 다 하시는지 그거를 제가 일일이 확인할 수는 없지만 실제로 제 주변의 부모님들, 제 주변에 보면은 bedtime story를 아이에게 해주시는 분들이 거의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실제적으로. 근데 bedtime story는 서양 문화에선 그냥 쉽게 말해서 그냥 영어권 문화라고 말씀드릴게요. 저는 오늘 영어랑 한국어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영어권 국가 기준으로는 bedtime story는 그냥 모든 부모가 거의 모두 매일매일 하는 그런 일상 중에 하나입니다. 그 말은 누구도 그냥 모든 부모라면 bedtime story를 한다는 거죠. 거의 매일 밤. 예, 저도 그랬습니다. 저도 아이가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정도까지는 계속, 계속 bedtime story를 해줬던 것 같아요. Bedtime story에도 말 그대로 정말 책을 읽어주는 경우도 있고요. 책을 아이의 연령대에 맞는, 그리고 아이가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아이 침대에 누워놓고 잠자리 옆에서 부모님이 책 읽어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근데 이제 저는 책보다는 제가 직접 스토리를 항상 만들어서 했던 것 같아요. 아이가 그걸 더 좋아했기 때문에 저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토리도 뭐 아이가 어릴 때는 정말 유치한 스토리들이죠. 네. 다양한 캐릭터들, 뭐 다양한 캐릭터라고도 할 것도 없습니다. 뭐 지금 기억해보면 뭐 양똥이, 소똥이, <laughs> 똥 얘기, 뭐 방구 얘기. 어릴 때는, 정말 어렸을 때는 그런 얘기만 해도 아이들은 깔깔대잖아요. 그런 스토리부터 시작해서 뭐 저 같은 경우는 늘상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이니까 한국어랑 영어로 그런 스토리들을 계속 만들어서 해줬던 것 같아요. 물론 책을 읽어주시는 분들도 좋은 방법입니다. 저는 그렇게 제 아이가 스토리를, 제가 만들어준 스토리를 그래도 좋아했고 즐겼기 때문에 저는 책이 아닌 그런 제가 만든 스토리들로, 제 이야기들로, 제 어릴 때 이야기를 하나의 스토리처럼 만들어서 해주기도 하고요. 그런 식으로 한국어와 영어로 그렇게 bedtime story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게 정말 아이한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니 한국 사람이 한국어를 잘하는 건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겠지만 한국도 초등학교 1학년부터 고3까지 하면 12년이잖아요. 12년의 교육과정이 있잖아요. 저희 아이는 캐나다 교육과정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영국제 학제를 따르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13년의 고교 과정을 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래도 만 12년을 어쨌든 한국 기준으로 하면 만 12년, 지금 이제 13학년 차 교육을 하고 있으니까 만 12년을 교육을 받았어요. 근데 그 만 12년 동안에 한국 교육을 받은 거는 2년이 조금 넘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10년 가까이를 영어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 나이에 이민을 가거나 그렇게 한 친구들은 한국어가 어눌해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당연히 부모님들은 그런 자녀를 보면서 속상하시죠. 내 부모님이 적어도 다 한국인인데 내 아이가 한국어가 어눌해지는 걸 보는 게 즐거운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해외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한국에만 계신 분들은 아니 한국 아이가 부모가 다 한국말을 하고 한국인인데 한국말 하는 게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 한국말 잘하는 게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그거는 실제로 해외 생활을 오래 한 친구들, 특히 어린 시절부터 해외에서 오래 생활한 친구들은 꼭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님이 한국어를 잘한다고 해서 아이가 한국어가 거의 모국어 수준으로 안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심지어 모국어 수준이 아니라 정말 한국어 능력이 급격히 나빠지는 거죠. 그리고 한국어를 거의 사용하기를 꺼려하고 불편해하고, 왜냐하면 어눌하는 걸 자기 자신이 느끼게 되니까 어느 순간 영어가 더 편하게 되고 그런 친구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뭐 저도 제가 이민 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이제 해외 생활을 하면서 그런 친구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어가 당연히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 부모 밑에서 태어난 한국 아이는 한국어를 잘하면 저는 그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들은 뭐 예전에 한때 저 어린 시절에는 교포들이 방송에 나오면서 일부러 어눌한 한국어가 굉장히 어필하던 시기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교포는 한국어가 어눌해야 돼. 막 그런 게 막 코미디 프로그램에도 막 등장하고 그런 장면들이. 그리고 뭐 심지어 드라마에서도 교포하면 한국어가 어눌해야 되고 그런 게 대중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갔던 시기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하지만 적어도 지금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지금은 교포들이라고 해도 영어도 원어민처럼 그리고 한국어도 정말 한국 사람처럼 그렇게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요. 저는 당연히 제 아이가 그렇게 되기를 바랬고 당연히 제 아이가 그렇게 돼야 된다고 그게 당연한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산 사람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부모의 그냥 인생 철학하고도 또 관련이 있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부모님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누구도 내 자녀가 한국어가 어눌해지기를 바라고 일부러 너 한국어 하지 마, 너 한국어가 어눌해야 돼, 이렇게 하는 부모님은 없잖아요. 하지만 어느 순간 되면 그게 부모의 의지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bedtime story의 중요성을 정말 강조드리고 싶은 겁니다. 적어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해외에서 생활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양한 나라에서, 그리고 또 해외 생활을 계획하시는 분들도 있고 특히 자녀가 어린 경우에는 더 그렇습니다. 해외에 계신 분들이라면 bedtime story를 한국어로 이미 해외에서 영어로 혹은 다른 언어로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에겐 bedtime story로 한국어로 해주면 더 좋겠죠. 예, 한국어를 까먹지 않게 부모가 노력해 주는 거죠. 한국어로 된 그 또래에 맞는 책들을 읽어주시면 좋겠죠. 그 bedtime story가 굉장히 나중에 아이의 언어 능력에도 좋은 토대를 마련해 줄 수 있다는 거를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부모가 어쨌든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잖아요. 매일매일.
그러면 그게 아이에게도 여러 가지 면에서 정서적인 면에선 정서적인 면대로, 교육적인 면에선 교육적인 면대로, 언어적인 면에선 언어적인 거대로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더 놓치고 싶지 않은 언어로 그렇게 bedtime story를 책이나 스토리로 이야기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자녀가 지금 어린 자녀를 두고 계신 분들은 꼭 실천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게 한국이든 한국에 있으면 뭐 영어로 해주시면 좋겠죠. 한국에선 한국어로 교육받는 친구들이 의외로 많잖아요. 의외로 많은 게 아니라 그게 뭐 표준이잖아요. 그렇다면 bedtime story를 뭐 영어로 해주실 수도 있고 자기의 상황에 맞게. 그리고 이제 와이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요즘 친구들이 뭐 문해력이 떨어지는 친구들이 많다는 그런 기사들 어디서 보신 적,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 문해력이라는 거는 책을 많이 읽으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요즘 아이들이 뭐 그런 인스타의 릴이라고 하나요? 그런 거, 그리고 뭐 유튜브의 쇼츠, 짧은 거, 짧은 거, 짧은 거 이런 것만 좀 많이 익숙한 것 같아요. 그런 아이들이 책 읽는 게 습관이 되지 않으면 정말 책을 읽는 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책을 안 읽은 친구들이 문해력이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고 언어적인 능력이 발달이 아무래도 더디겠죠. 그리고 발달도 많이 안 되겠죠. 그랬을 때 저는 그래서 와이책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 거거든요. 저희가 캐나다로 이민을 갈 때 정말 제 책은, 제 와이프 책은 많이 버리고 처분했더라도 제 아이의 와이책만은 정말 그 와이책 전집을, 그 전집이 굉장히 수십 권이잖아요. 그거를 캐나다까지 다 들고 갔습니다. 그 책만큼은. 저희는 컨테이너 이사를 한 경우도 아니었거든요. 박스로 짐을 챙겨갔지만 와이책만큼은 한 권도 빠지지 않고 챙겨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와이책을 아이가 캐나다에서 초등학교 다니는 시절 동안 그 와이책을 정말 늘 와이책을 함께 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랑 이렇게 얘기할 때 보면 아이가 뭐 과학 상식이나 여러 가지 다양한 상식들을 부모가 가르쳐 주지도 않고 했는데도 너무 한국말로 잘 말하는 거예요. 캐나다에서도.
초등학교 다니는 시절 동안. 그래서 저랑 와이프랑 그거 어디서 배웠어? 그러면 와이책 이 책에서, 와이책 2편에서 수십 권의 책이니까 뭐 다양한 인물에 대한 책도 있고 과학 상식, 뭐 여러 가지 사회 상식, 정말 여러 가지 거의 백과사전식이잖아요, 와이책은. 그러다 보니까 왜 우리 그런 책도 있잖아요. 내가 배워야 할 모든 것은 뭐 유치원에서 배웠다처럼 제 아이의 거의 모든 베이스는 와이책에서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는 컸기 때문에 자기가 좋아하는 다양한 소설도 있고 한국 소설도 있고 그리고 원서들도 읽지만 아이가 캐나다에서는 다른 한국어를 접할 수 있는 그런 책은 와이책이 거의 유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 와이책에게 되게 감사해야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어린 나이에 자녀가 있으신 분들 중에 제 영상을 보시면서 조기 유학을 꿈꾸시거나 계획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적어도 영어와 한국어를 두 개가 정말 튼튼한 언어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이게 한국어도 어릴 때 가는 친구들일수록 한국어도 엉성하고 영어도 뭔가 엉성하고, 특히 이제 영어권 국가가 아니라면, 뭐 영어권 국가라면 한국어가 엉성해도 영어는 뭐 오히려 더 모국어 수준 가까이 원어민처럼 가겠죠. 하지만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다 영어권으로 조기유학을 고려하고 계신 건 아니거든요. 뭐 말레이시아도 있고요. 뭐 태국도 있고요. 뭐 필리핀도 있고 다양한 또 동남아 국가들로도 많이 가시잖아요. 요즘은. 요즘뿐만이 아니죠. 어쨌든 많이 가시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한국어도 뭔가 한국 사람처럼 보기에는 뭔가 어눌하고 영어도 뭔가 그래도 정말 영어를 잘한다 이렇게 보기에도 어눌하고, 이게 두 개가 다 어눌한 친구들이 되면은 그거는 부모님으로서도 뭐 공부 능력이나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냥 내 아이가 두 가지 언어가 모두 다 조금 부족하다고 느끼면, 물론 영어는 당연히 부족할 수 있겠죠. 영어가 모국어는 아니잖아요, 한국 아이들한테. 하지만 이 한국어가 뭔가 어눌함을 느끼고 아이도 불편함을 느끼고 아이도 그것 때문에 아이는 스트레스 안 받을 수 있겠죠. 하지만 분명히 그게 나중에 한국인으로서도 뭐 정체성의 문제도 그렇고요. 어쨌든 여러 면에서 긍정적인 효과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여러 가지 면에서 한국어를 잘하는 게 분명히 중요합니다. 특히 어릴 때 조기유학 나가시는 분들은 그 점을 꼭 인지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두 언어가 기본적으로 정말 원어민 수준으로 갈 수 있으면서 그 다음에 다른 언어들, 뭐 제3의 언어가 추가되고 제3의 언어는 뭐 한 intermediate 수준이라도 구사할 수 있으면 그게 정말 강력한 저는 힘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언어가 다 그 원어민 수준에 미치지 못하면서 다 그냥 엉성하게 뭐 두세 개 언어를 한다면 그거는 그 나름대로의 분명히 메리트는 있겠지만 어쨌든 적어도 한국인으로서 한국어와 그리고 해외에서 공부한다면 영어권 국가를 기준으로 영어 이 두 언어는 적어도 경쟁력이 확실하게 있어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다른 언어들이 추가된다면 더 빛을 발할 것 같고요. 이거는 그 아이의 뭐 학업 능력, 공부 능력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아닙니다. 그 적어도 책을 많이 읽는 아이, 그리고 부모님이 해줄 수 있는 건 그런 bedtime story를 통해서 어릴 때부터 계속 자연스럽게 아이들에게 책 읽는 습관과 그런 언어적인 발달에 대해서 부모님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그리고 실천해 주시는 게 아이의 언어 교육에 정말 튼튼한 뿌리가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